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4년형 14세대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젠북 14인치 노트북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새로운 AI 경험을 누려보세요. 16개의 코어로 구성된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는 AI의 핵심 기술인 머신러닝과 딥러닝을 위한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텔 아크 그래픽 탑재. 인텔 아크 그래픽과 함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 AI 가속을 통해 최신 게임과 편집 작업에서 한층 더 진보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에이수스 루머너 OLED 디스플레이. 젠북 14 OLED의 루머너 OLED 디스플레이는 나노 엣지 스크린과 함께 뛰어난 색상 표현력, 명암비로 몰입감 넘치는 화면 경험을 선사합니다. 공간을 뛰어넘는 입체적인 사운드. 돌비 애트모스 스테레오 사운드 시스템은 현실의 경계를 넘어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 있는 음질을 제공합니다. 견고함. 젠북 14 OLED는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MSTD-810H 표준을 충족할 만큼 견고함을 지녔습니다. 뛰어난 내구성을 보장하면서도 1, 2kg의 가벼운 무게와 14, 9mm의 얇은 두께를 자랑합니다. 하루 종일 편리하게 충전 걱정에서 벗어나 도서관, 잦은 외근 등 어디든 가볍게 다닐 수 있습니다. 75Wh의 대용량 배터리와 USB-C Easy Charge로 무거운 어댑터로부터 해방되세요. 부드럽고 가벼우며 견고한 all metal 디자인으로 탁월한 이동성을 즐겨보세요. 젠북 14 OLED는 언제 어디서나 어떤 도전에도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 가속 및 ray tracing 하드웨어가 내장된 인텔 아크 iGPU는 아수스 젠북 14 OLED를 완벽하게 보완합니다. 몰입감 넘치는 비주얼, 고성능, 강력한 콘텐츠 생성 기능을 제공하여 gaming 퍼포먼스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훨씬 정확한 색상. 아수스 루머너 OLED는 업계 표준 색상, deep black, 뛰어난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더 많은 customizing 옵션. 아수스 루머너 OLED는 customizing 가능한 비주얼, 절전 솔루션 및 선명한 재생 기능을 제공합니다. 믿고 보는 디스플레이. 아수스 루머너 OLED는 시력 보호, 번인 방지 및 패널 내구성을 보장합니다. 최고의 120Hz 모션 선명도. 초당 프레임 수가 많아 빠르게 움직이는 영상이 그 어느 때보다 부드럽고 선명합니다. 완벽한 밝기와 색조. 주변 환경의 밝기와 색온도의 변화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아수스 루머너 OLED 디스플레이로 완벽함을 경험해보세요.
밝은 햇빛 아래에 있건 어두운 방에 있건 자동 밝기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동하여 이미지를 최상의 상태로 보여주는 눈을 더욱 편안하게 하고 배터리 수명을 최대화합니다. 그리고 주변 밝기 수준을 감지하고 화면의 밝기와 색온도를 자동으로 조정하여 주변 환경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미지를 제공하는 컬러 센서도 있답니다. 아수스의 혁신적인 저소음 키보드 기술은 방해가 되는 소음을 90% 이상 제거하여 주변 공간과 주위 사람들 모두에게 혜택을 줍니다. 그리고 이모티콘 단축키를 터치하면 대화에 생동감 넘치는 표현이 더해진답니다. 나만의 workflow를 만드세요. 마이아수스를 사용하면 시스템을 유지관리하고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며 PC 성능을 최적화하고 아수스 애프터 서비스 및 지원에 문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아수스 앱에 손쉽게 액세스할 수도 있답니다. GDX는 작업과 플레이를 위한 더 크고 더 나은 공간을 제공하는 mirror 및 확장 기능이 있는 장치 간 화면 공유 솔루션입니다. GDX는 눈 깜짝할 사이에 workflow를 최적화합니다. 아수스 PC를 위한 스크린 엑스퍼트 3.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하거나 PC의 시작 메뉴에서 찾을 수 있는 아수스 PC를 위한 스크린 엑스퍼트를 사용하면 아수스 PC에 연결된 디스플레이에서 앱 창을 관리할 수 있으며 workflow를 완벽하게 제어할 수도 있답니다.